호시기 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형 첫 사천왕 풀보텟은 시간 낭비라고 생각하는데 그렇다면 그중에 뭘 뽑는 게 보텟 영향을 제일 적게 받을까?
증장이요. 근데 첫 사천왕으로 증장을 갈 수가 없죠. 아이러니하죠? 보텟 영향을 제일 적게 받는 거는 증장천왕이 맞는데 첫 사천왕으로 증장을 갈 수가 없으니 나머지는 다 비슷비슷해. 원래는 다문천왕이 보텟의 영향을 가장 적게 받는다고 알려져 왔었어요. 그런데 최근에 다문천왕의 스펙이 급성장하면서 야차명왕이랑 보천비 이런 것 때문에 다문천왕의 마나를 3만까지 끌어올리는 이런 유저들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게 옛날에는 분명히 다문천왕이 맞았어. 영향이 적게. 왜냐하면은 마나 17,000이나 마나 2만이나 다문이 spec up을 해봤자 마나 2만 라인이 끝이었단 말이야, 그때는. 그래서 마나 17,000이나 마나 2만이나 패면 어차피 방수 차이가 안 나요. DPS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17,000짜리로 따라라라 때리나 마나 2만짜리로 따라라라 때리나 어차피 똑같았단 말이야. 근데 요즘에는 다문천왕도 spec up을 통해서 막 혼자서 원한신을 잡는 이런 유저가 나오고, 그래서 요즘에는 다문천왕이 보텟 영향을 별로 안 받는다라고 얘기하기가 조금 그런 상황이 됐어. 그래서 원래는 다문천왕이라고 얘기를 해드렸었는데 요즘에는 다문천왕은 조금 내가 고스펙까지 투자를 하겠다라는 분한테는 이제 영향이 별로 없으니까 다문 가세요라고 얘기를 하기가 힘든 상황이 돼서 요즘에는 지국이나 광목이 아닌가 싶습니다. 보텟 차이가 별로 안 나는 거. 광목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방수 사냥을 하는데 보텟 50, 보텟 100개 이걸로 방수 차이가 안 나요. 뭐 한 틱 차이가 날 수도 있다고 하는데 이게 광목이 스킬 한 방을 쓰면은 한 방이지만 한 방이 또 세 틱으로 쪼개지거든요. 스킬 한 방을 쓰면은 틱 틱 틱 이렇게 세 틱으로 나눠져. 그래서 그 한 틱 차이가 날 수가 있다, 이런 얘기를 해서 그런 것까지 민감하게 영향을 내가 그 한 틱 차이가 좀 불편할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이 만약에 계신다면 그럼 또 광목도 아니야. 그러면 남는 게 뭐예요? 증장이래. 지구천왕이죠. 보텟이 영향을 제일 덜 받는 거는 결국 남는 게 지구천왕이야. 지구천왕 같은 경우는 이제 지속딜러고, 그리고 이제 보천검 때문에 결국 한방 사냥을 하죠. 방수 사냥을 하게 돼가지고 한 방만 맞추게 되면은 별 차이가 없다 이거지. 뭐 그렇게 따지면 근데 또 그거를 또 쪼개서 들어가 보면은 또 얘기가 또 달라져요. <laughs> 왜냐하면은 데미지 때문에 극딜을 맞췄을 경우 또 이게 몹이 두 방 컷, 활용, 염룡살진을 두 방 돌리고 활용이 떨어져서 몹을 잡냐, 염룡살진을 세 바퀴 돌리고 떨어져서 몹을 잡냐, 또 이 차이도 있거든. 근데 그런 거 감안해도 제일 적게 나는 거는 지구천왕이 맞는 것 같아요. 지구천왕 같은 경우는 추가로 공뻥이나 로브츠나나 이런 걸 통해서 추가로 공격력을 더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요소가 더 많기 때문에 따지면 지구천왕이 보텟 영향이 제일 적은 것 같아요. 대표적으로 그
호시기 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첫 사천왕을 형이 증장은 못 간다라고 했는데 왜 못 가는 거야? 그리고 증장 간다 하면 국민템은 뭘까?
국민템이야 수라갑투 변바투가 국민템 세팅인 것 같고요. 교복이라고 하죠. 첫사천왕을 증장을 왜 못 가냐고 하는데 돈이 너무 많이 들어요. 첫 사천왕을 증장을 가기에는 돈이 너무 많이 들어. 그거는 제 유튜브에 있어요. 첫 사천왕을 증장으로 가면 안 되는 이유 뭐 이런 제목으로 올라와 있을 건데 공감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댓글 내용이. 그래서 그런 이유 때문에 이제 좀 껄끄럽다고 해야 되나? 그런 거지. 돈이 많이 들어가니까. 내가 돈이 많고 증장을 키운과 동시에 혼돈을 육성할 수 있다, 미니전을 바로 쓸 수 있다 하면 상관없지. 광목도 많이 차이 난다고? 근데 광목이 왜 많이 차이 난다는 건지 모르겠네. 만렙이 되면은 오히려 더 차이가 줄어드는 거 아니야? 만렙을 찍으면서 받는 보너스 스탯이 늘어나고 그러면은 처음에 얻었던 그 보텟값이 내 총 스탯에 비례해서 더 줄어드는데? 거기다가 레벨 개수도 있어가지고 더 줄어들 것 같은데 간격이. 대신 증장은 돈을 잘 벌잖아. 아니야, 그거는 여기서 말하는 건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대신이라고 말해봤자 어차피 템 세팅에 안 맞춰진 증장은 돈을 못 벌거든. 걔가 템값 비싸고 초반부터 돈을 잘 번다 이러면은 얘기가 달라질 수 있는데 이게 아니기 때문에. 증장 보텟 별로라면서 왜 혼돈을 써야 되냐고요? 혼돈이 늘려주는 이전값이 제일 커요. 예를 들어서 그 지력 계수 같은 경우는 군기가 올려줍니다. 군기가 올려주는데 군기는 지력 이전율이 15%예요. 그러니까 군기 마나가 만이라고 치면은 내가 지력을 이전해봤자 1500밖에 안 오른다 이 말이야. 근데 혼돈 같은 경우는 35%를 이전해줘요. 내 민첩이 만약에 만이라고 치면은 만에 35%니까 3500을 이전해주는 거예요. 퍼센트 게이지가 20%가 차이가 나. 그래서 총 올라가는 이전되는 능력치 자체가 스탯 개수 자체가 달라요. 애초에 이 이전으로 흉수 이전으로 얻을 수 있는 스탯 개수 자체가 달라. 지력 같은 경우는 아까 1500이라고 했는데 민첩은 3500이니까 이거는 물론 스탯이 10,000개까지는 스탯을 못 찍지만, 그래서 그 보텟 처음에 얻는 그 보텟이 100개가 적다고 해도 증장이 갖는 민첩 스탯 100개랑 다문이 갖는 스탯 100개의 가치가 달라요. 그거를 이해를 해야 돼. 방수컷 사창들은 보텟 다 받아야 됨. 방수컷 안 한 애들은 보텟 신경 안 써도 된다. 이 정도로 생각하면 됨.